뭐야? 뭐야? 그거 비밀 통로인가? 혹시 손님이세요? 홍보에게 말해야겠어요. 아, 걔 아니에요? 썩어가는 나무 상자야. 열지 않는 게 좋을지도. 뭐 딱히 뭐 없네요. 음식 비스무리한 냄새나는 저장고야. 흰 곰팡이 투성이 선반이야. 뭐야 이거? 땅 위에 염소 모양의 기와가 그려져 있다. 염소 뭘 했었는데 타고 다닌다 그랬었는데. 지도를 보면 계속 위로. 안녕하세요. 아, 핑코관 손님 얘기가 농담이 아니었구만. 세계적으로 유명한 호화스러운 용암굴에 어서 옵시오. 이곳엔, 이곳엔 온갖 훌륭한 시설이 있고 산에서 가장 좋은 경치를 자랑하지요. 우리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보통 여긴 관광객들로 가득하지만 입구를 막고 있는 바위를 지울 수가 없어서 말이죠. 마지막 폭발이 일어날 때 나타났습니다. 바로 저기 말이죠. 밀어보려 부숴보려 욕도 해보려 했지요. 그런데 안 움직이더군요. 어쨌든 첫날은 요금을 받지 않습니다. 제 가족들한테 손님이 오셨다는 걸 알려드려야겠군요. 녀석들은 저와 같이 굴을 운영하거든요. 돈 받는 곳이구나. 아, 나 제철! 여기 오늘 밤 우리와 함께 해주실 손님이 오셨다. 잘 보셔야 한다. 돌아보시죠. 부글거리거나 녹은 거 만지지 마시고요. 무서운 곳인가? 좋은 날이에요, 손님. 아까의 무례는 잊어주세요. 보통 창고라고 부르는 곳에서 오시는 손님은 없었거든요. 그래도 정말, 아니 정말 오셔서 기뻐요. 뭐든 필요하시면 제 이름은 핑크예요. 제가 여기 팔머 가족 중에 가장 어리죠. 우리 가족들과 제가 여기에 계시는 동안 편안하고 안락하게 모실게요. 용암에는 티끌만큼도 다치지 않을 거라고 약속해요. 제가 안내를 맡아도 될까요? 현재 여기는 보이시는 대로 그랜드 로비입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용암 분수가 있죠. 초콜릿 분수 같다고 보시면 돼요. 초콜릿 대신 치명적이고 얼굴을 녹이는 용암이 흘러나오지군요. 무서운데? 의심이 안 돼요. 이건 뭐죠? 이동하기 전에 우리 멋진 용암 분수를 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 있다는 거야? 아래? 어, 뭐야? 강력한 전자기장이 지하에 흐르니 부서지기 쉬운 장비 사용하지 말아주십시오. 음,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나왔다. 멋지지 않나요? 온 세계의 손님들이 우리 용암 분수를 보러 오시죠. 어떤 분들은 동전을 던져 행운을 빌려가지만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소원을 빌지 못하고 끝나죠. 발밑을 조심하세요. 너무 무서워. 아, 물론 간혹 폭발이 일어나곤 해요. 여긴 활화산이니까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손님. 저희는 화산 달력을 준수하니까요. 언제나 필요한 예방을 세우는 데다가 요 근래에는 어떤 폭발도 없을 예정이니까요. 이제 안전하다고 느끼셨으면 안내를 계속하겠습니다. 저희 온천 엘리베이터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아직 손님 타시면 안 돼요. 그랜드 로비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부엌으로 가시죠. 냠. 나 아까 동전 던지고 싶은데 동전 없죠? 아, 동전 저걸로 해서 던지나 보다. 저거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요걸 빼고 요거를 붙인 다음에 내려가면 어? 그냥 가면 되는 건가? 어? 아, 요게 그거야? 동전은 못 던지네, 그러면? 절 따라오세요, 손님. 팔을 뻗지 마시고 엘리베이터 위에 올라서서 주세요. 와, 씨, 엘리베이터야? 이렇게요! 조금 뜨거울 겁니다. 이. 손님, 여기가 우리 부엌입니다. 여기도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여기서 다양하고도 호화스러운 음식을 준비한답니다. 배탈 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걸 아시면 놀라실 거예요. 나긴 난다는 거네. 미도가 저희 주방장입니다. 정말 최고의 요리사랍니다. 푹 삶은 늑참마, 시큼한 산쐐기풀, 염소버터를 더한 바삭한 선인장 이파리. 제가 배가 다 고프네요. 미도는 앞에 식당에 있을 겁니다. 손님을 위해 어떤 멋진 요리를 준비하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이 사람이구나. 안녕하세요, 손님. 특별한 손님이시로군요. 배고프시길 바라요. 이미 여기서 가장 유명한 음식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훈제 꿀새랍니다. 놀라셔도 이해가 가요. 하지만 제철이 지났는지라 제 기둥이, 제 기둥이 좀 예측 불허거든요. 평소보다 조금 더 걸릴 거예요. 간이 내려주신 대로 살아야죠. 그래도 기다리는 보람은 있을 겁니다. 기다리면 되는 건가? 나갈까? 언제 나오는 거야? 새가 준비하는 걸 기다리고 있다는데? 음, 올라가야 되나? 어, 새다! 어? 새가 점점 익고 있습니다. 떨어졌구만! 새를 잡고 연결 안 돼 있고 지하는 안, 안 움직여지네. 아! 이건 뭐지?
와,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손님들이 보통 스스로 저녁거리를 잡으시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런데 빠르기까지 하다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님 생각을 빨리 들어보고 싶네요. 앉아 계시면 제가 곧 남은 식사를 들고 오겠습니다. 앉아있어요. 같이 먹어? 이런 먹을거리 내주셔서 산이요 감사합니다.
먹어보자. 손님보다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준비되셨나요? 드세요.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내가 잡은 건데 돈 안 받겠지? 우와, 훈제새를 이십 마리 드셨군요. 스무 마리나? 한 마리 잡은 거 아니었어? 나도 되네 이제? 어, 그래서 어떠신지요? 네, 좋으셨다니 저도 기쁩니다. 나가면 되는 건가? 쟤 왜 안 나와? 너 빨리 나와야 내가 갈 거 아니야. 아, 말 걸, 말을 걸어야 되나 보다.
꼭 제 생각엔 그게 최고의 새였던 것 같네요. 곧 안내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소화 좀 시키고 객실에서 뵙도록 하죠.
객실에서? 처음 있던 곳인가? 열로 떨어지네 계속. 해역곡이다. 음... 객실이 어딘데? 아, 여기다. 여기가 객실이구나. 매, 염소들이 무서운 눈으로 무섭게 노려보고 있다. 이거 타는 건가?
오. 넘어져도 즐거운 나이. 휴, 잠시만요, 손님. 손님이 저를 이길 거라고 생각 안 해서요. 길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어쨌든 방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여기가 방이네. 손님 방은 온천이랑 바로 연결된 마스터 스위트룸으로 잡아뒀어요. 둘 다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제 오빠들인 인도와 링고가 근처에서 도와드리기 위해 기다리고 있을 거랍니다. 뭐야, 이게 끝인데? 침실이? 작은 돌멩이로 덮여있는 돌판과 감, 잠자리. 이 침대야, 이게 돌침대네? <laughs> 아이씨. 좋은 하루 되시길. 아, 새로 오신 손님이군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오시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안내받으시느라 피곤하시겠지요. 저희의 혁신적인 전판암 침대에서 잠깐 쉬시겠습니까? 활기가 솟아날 것입니다. 보기 드문 순수한 흥분의 표정이로군요. 아닌데. 자, 편안히 누워주세요. 마법과 바위, 바위가 조화를 이룰 수 있게. 어, 저 지하판이잖아. 와. 아, 효과가 느껴지시나요? 와, 온돌인가봐. 돌이 경련을 자극하는지라 긴장을 풀어주고 기운을 몸속으로 전달해주지요. 헉, 나 이거 뭐 유기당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요. 그 용암이 흐르도록 두세요. 팔다리로 흐르며 몸을 덮이고 근육을 마사지하게 두는 겁니다. 이런 경험 어디서 못 해보실 겁니다. 아, 뜨거워! 확실히 좀 자극적이게 느끼는 분도 계실 수 있겠군요. 하지만 손님께서는 지금 몸속을 흐르는 화산의 기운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온천을 즐길 딱 좋은 시간이지요. 아래층입니다. 온천이야? 뭐 없는데? 돌베개가 달린 안락해 보이는 의자야. 음. 얘 그 어나더 오빠인가? 죄송합니다. 손님. 온천이 현재 물도 나오지 않고 따뜻하지도 않네요. 온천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예요. 막혀있나? 음. 뭐에 막힌 거지? 음. 안마가 만든 침대. 염소동 온천 환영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작은 바위. 용암. 자연의 가장 화끈한 물. 꿀새. 보호해야 하는가 먹어도 되는가? 아까 먹은 게 꿀새구나. 어, 뭐 생겼다, 소. 또. 저게 그건가? 연결되는 거? 세 번 돌려야 돼. 하나, 둘, 셋.
지도를 먹고 여기에 넣는 거겠죠? 안녕하세요 손님. 이게 저희 화산 달력이랍니다. 오늘의 예보를 보면 재가 많고 화염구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네요. 쾌적하군요. <laughs> 쾌적하대. 저희 온천을 잊지 마세요. 이 동굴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랍니다. 준비가 다 되시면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온천 잊지 마세요. 온천 이제 가면 되겠지? 연결됐는데 너 물이 안 나와? 어? 없어졌다 얘. 후르르르, 음, 물 분출구가 꽉 막힌 것 같네요. 훨씬 더 오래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소용돌이 조심하라. 이 표지판을 너무 늦게 보셨다면 죄송합니다. 표지판을 이동해 두겠습니다. 위에서 떨어지나 보다. 음. 위에 뭔가 막혔나 본데? 요거잖아. 이런 뭔가를 풀어버렸다. 물이 올라왔지만 아직 따뜻하지 않네요. 음, 텀보 오빠가 뭐가 문제일지 알고 있을지도. 여자였구나. 그랜드 로브에 있는 텀보를 들러주시겠어요? 지금 제가 속옷 차림이라. 손님한테 시킨다고요? 저까지 가지잖아. 귀찮아. 어서 오십시오. 지금 온천의 물 상태가 좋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온수기가 오작동 중인 것 같군요. 손님께 이런 부탁드리긴 싫지만 한번 봐주실 수 있, 있으실까요? 뭔가 제대로 돌아가는 법을 아시는 것 같으니 말입니다. 일종의 비밀 투어라고 생각해주세요. 핑코에게 염소를 데려오리고 오리고 말해서 거기서 뵙도록 하죠. 아, 우리 온수기는 화산 중심부에 있습니다. 염소를 통해서만 갈 수 있죠. 염소를 움직이게 하려면 이 주황색 열쇠가 필요할 겁니다. 입에 넣기만 하시고 꽉 붙잡아 주시면 됩니다. 당근인디?
염소. 바로 당근 먹여버려. 올라타버려, 바로.
매.
화산 분화구로. 아, 택시구나. 잠깐 대기!
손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님. 목, 목숨을 거는 일이 될지도 모르지만 편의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못할까요?
아이씨.
저 온수기를 곤쳐봅시다. 저 아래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 준비하셔야 합니다, 손님. 화염 골렘, 악마 염소, 지각 있는 용암. 전 다 봤지요. 어쨌든 내려가시면 제가 여기 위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이 안 가?
자기는 죽, 죽을지도 모르니까.
바닥에 닿으시면 밧줄을 잡아당겨주세요. 바닥에 도착, 도달하셨나요? 좋아요. 잘 들어주세요. 우선 뒤에 있는 큰 벽으로 가주세요.
여긴 앞인가?
세 개의 스위치가 보이시나요? 왼쪽에 스위치 눌러주세요.
우차.
이제 오른쪽 스위치를 눌러주시고요.
우차.
이제 춤을 춰주세요. 어? 농담입니다. 가운데로 가셔서 바퀴에 손을 올려주세요. 좋아요. 그 바퀴를 돌려주세요. 우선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으로 세 번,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어, 제가 잘못된 지침을 읽은 모양이네요. 시스템을 완전히 재부팅 해버린 모양이에요. 돌아와 주실 수 있으신가요? 빨리요!
오씨.
오! 어떡해. 아.
오, 이렇게 탈출. 와, 죽을 뻔했어. 도망갔네. 뭐야. 오, 화산이 폭발하려 합니다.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 해요.
어, 이런 저 용암에 차가운 내 몸을 담그면 정말 기분도 좋을 텐데 아마도. 안 돼, 화산 달력을 잘못 읽은 게 틀림없어. 전에도 이런 적은 겨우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밖에 안 돼.
막 자다 일어났는데 왜 다들 소리 지르고 있죠? 화산 폭발 후에 훈제된 새들을 전부 주워야겠네요. 뭐야? 용암이 빠르게 차오르고 있다. 용암 차오른다. 가자. 화산이 폭발한다. 뒤에 있으란 말인가 이거? 아, 됐다. 크게도 터지는구만. 황! 연기가 자욱해. 어, 저리 뜨거워질 거야. 이번엔 아무도 안 죽었다. <laughs> 죽은 적 있나 보네. 아, 시원하다. 최고야. 음, 정말 진정돼. 그 폭발로 영감이 떠올랐어요. 산 동굴 영원에 불타는 바위 사탕 얻는 거예요. 아, 아늑하군. 전 침렵하긴 하지만 이 달콤한 유황온천의 유혹을 떨쳐버리기 어렵군요. 손님, 여행이 어떠셨는지요? 멋지네요. 이렇게 안전한 곳이라는 걸 친구분들께도 말씀드려주시기 바랍니다. 나가면 되는 건가 이제? 존경하는 손님께 손님을 위해 소포를 수행했으니 그랜드 로비를 들으실 때 가져가 주세요. 그랜드 로비로 가자. 거기 계셨군요. 손님께 온 겁니다. 어? 종이 비행기. 우리 카토, 그 폭발 보았니? 정말 장관이더구나. 겨우 탈출했어. 화산이 마지막 활동을 한 것 같아. 어찌나 다행인지. 지도에는 잘 익숙해지고 있니? 우리 똑똑한 강아지. 너도 안전하기 바란다. 난 저 망할 달력 잃는다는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서. 연기 때문에 좀 항해하기 힘들고 엔진이 과열되려 하는구나. 세상의 끝에 빙산이 있단다. 거기에 잠깐 들려 열을 식히고 하늘이 맑아질 때까지 기다릴 거란다. 가능하면 거기서 만나지 않으면 사랑을 닮아 할머니가. 이거 타는 건가 이제? 화산을 떠날까? 그너.